안녕하세요 여러분, 해피널스 이수아입니다. 네, 여러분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예, 다들 병원 업무로 많이 바쁘셨을 것이고 또 아직까지 취업을 또 준비하고 계신 유휴 선생님들도 그런 취업 준비를 위해서 또 많은 시간들을 할애하시면서 준비하시고 계실 텐데요. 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또 한 주간 있었던 일상 그리고 준비하면서 또, 어, 고민되는 부분들 우리가 함께 나누기 위해서 예, 이 시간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 좋아요, 구독 먼저 눌러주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 영상을 처음 만들었을 땐, 어, 저와 같이 좀 공백이 있었던 유휴 선생님들을, 어, 도와주고 싶어서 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었어요. 그런데, 어, 영상을 한두 가지 만들고 나니 그 다음부터는, 어, 뭔가 모르게 자신감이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어, 더 이상 영상을 만들 수가 없겠다라는 생각을 가졌던 적이 있었었거든요. 어, 사실은, 어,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내가 도대체 뭐, 뭐가 얼마나 잘났다고 이 영상을 내가 만들어? 내가 뭐 지금 얼마나 잘하고 있다고 내가 다른 사람들을 돕겠다고? 이런 생각을 이제 가지기 시작하면서, 어, 한동안 더 이상 영상을 만들지 못하고, 예, 그냥 한 그대로 한, 한 반년 정도가 그냥 이제 흘러갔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다가 생각보다, 어, 유휴 선생님들이 많이 계셨었고 그 선생님들이 다시 병원에 취업하고 싶어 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아, 그래서, 어, 그분들을 위해서 내가 한번 더 용기를 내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예, 시간이 나는 대로 또 제가 하고 싶었던 내용들을, 어, 뭐 기록해서 여러분께, 어, 뭔가 이렇게, 음, 생각했던 것들을 이렇게 알려드리는 경우도 있었고, 어, 그때그때 제 감정에 또 따라서 영상을 만들어 보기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덧, 어, 예, 구독자가 이렇게 육십 명이 넘는, 예, 구독자가 생기게 되었는데요. 어, 저한테는 사실, 어, 지금 현재 이 구독자분들이 너무, 예, 소중하고, 예, 감사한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제가, 어, 가지고 있는 지식 그리고 가지고 있는 경험이 뭐 아주 많지는 않겠지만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뭐 남들이 구독자가 뭐 몇천 명씩 있으시고 몇백 명씩 있으신 분들한테는 육십 명이 뭐가 대단하다라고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어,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그리고 제가, 어, 그분들을 생각하면서 만들었던 이 영상들을 좋아해 주시는 분, 이 한 분 한 분들이 예, 제게는 너무, 어, 감사하고 소중한 것 같아요. 여러분 진심으로 예, 감사드립니다. 예, 어, 오늘은 제가, 어, 어떤 이야기를 최근에 듣게 됐냐면요. 어, 병원을 떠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유유로 취업을, 재취업을 다시 했는데, 어, 이 병원이 생각보다 너무 힘든 거죠. 병원이라는 곳이 그냥 내 업무만 그냥 쭉 해나가면 되는 그런 곳이 아니라, 어, 정말 인간관계로 다 맺어져 있는 곳인 것 같아요. 환자들과의 관계도 인간관계죠. 의사와의 관계, 보호자와의 관계. 보호자가 한 명밖에 없는 것도 아니죠. 여러 명의 오는 보호자들과의 관계, 그리고 타 부서 간의 관계. 모든 사람들이 환자들을 위해서 구성되어 있는 사람들인 거죠. 그런 사람들과의 어떤 인간관계적인 부분에서 갈등이 생길 때, 아, 참 많이 힘들어요. 그리고 같은 부서 안에서 있는 간호사들과의 관계 때문에 예, 떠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한 가지는요. 어쨌든 병원은 아픈 사람들을 상대로 하기 때문에 늘 긴장 상태예요. 이런 긴장감이 너무 싫은 거죠. 예, 늘 환자를 눈여겨봐야 되고 변화 상태를 체크해야 되고 늘 긴장 상태로 있어야 되는 이 업무 자체. 그리고 저희 간호사들은 다른 사람들처럼 점심시간에 여유라던가 쉬는 시간에 여유라는 것이 전혀 없지 않습니까? 아침에 출근해서부터 예, 인계를 받는 순간 아, 잠시 쉬자 이게 아니라 인계를 받는 순간부터 그 다음부터는 환자 사정이 들어가야 되고 환자한테 문제가 있는 것들을 보고해야 되고 정말 여덟 시간을 꽉꽉 채워서 정말 밥 먹는 시간까지 아껴서 저희가 일을 하고 그러고도 시간이 모자라서 연장 근무를 밥 먹듯이 예, 해야 되는 이 직업이 싫어서 예, 떠나시는 분들도 정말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병원을 떠나서 다른 직업으로 전환하시는 경우도 계시고요. 그리고, 어, 뭐 잠시 쉬었다가 다시 좀 아직까지 젊으시고 대학병원의 경력이 아주 이제 화려하게 계신 선생님들은 예, 다시 대학병원이라던가 예, 좋은 급성기 병원으로 가시는데 큰 무리는 없으신 것 같아요. 하지만 뭐 육아로 인해서 좀 기르셨던 경력 공백이 기르셨던 부분들은 좀 그런 부분들이 어렵기도 하죠. 혹은 신규 선생님들 중에서도 경력이 예, 짧아서 어, 다른 직장으로 또 취업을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아직까지 시간이 좀 필요하신 분들, 어, 그런데 혹은 일단은 병원을, 대학병원을 들어갔는데 너무 힘들어서, 예, 잠시 나왔다가, 어, 요양병원에 계시는데 또 그 병원에서도 또 힘들어서 또 병원을 떠날까 혹은 다른 직업을 해볼까 고민하시는 선생님도 참 다양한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예. 사람은 누구나 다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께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람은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저도 잠시 depress에 빠진 적이 있다라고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어, 내가 이 병원에 꼭 남아있지 않는다. 떠나서 해서 내가 실패자가 아니다라는 거죠. 저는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학병원에 있다가 제가 다시 뭐 그만뒀다라고 할지라도, 예, 어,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약해서 그만둔 게 아닌 거죠. 예. 그만두어서 뭐 다른 직장을 간다라고 해서 다른 직장 가는 사람들은 어, 부러울 수도 있어요. 좀 더 좋은 직장으로 간다라던가, 뭐 좀 더 좋은 시험을 봐서 뭐 좋은 조건으로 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계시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분들이라 할지라도, 예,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좋았던 그 대학병원을 힘들어서 그만두고 그거보다 좀 더, 예, 뭐 강도가 낮은 병원으로 가서 페이를 적게 받는다라고 해서, 예, 실망할 필요도 없고, 예, 자기 스스로가, 예, 뭐 어떤 실패자다라고 생각하실 필요도, 예, 없다라는 거죠. 예. 어, 사실 사람은 누구나 다 다릅니다. 저는, 어, 사실 실제로, 어, 대학병원에, 어, 수간호사나 부서장급까지 올라가시는 간호사 선생님들을 굉장히 많이 존경합니다. 예, 굉장히 사명감도 강하시고 또, 음, 정신력이 굉장히 강하신 분들인 것 같아요. 근데 누구나 다 그렇게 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리더십을 타고나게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그저 나, 나의 주어진 업무에서 소소하게 이렇게 잘 해 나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이제 뭐 내가 그 병원에 꼭 수간호사가 되지 않았다, 부서장이 되지 않았다라고 해서 사실 분위기가 어, 저 선생님은 연배가 저만큼 되는데 아직까지도 스텝으로 일한다고 해서 우리가 색안경 끼고 볼 필요도 없다라는 거죠. 예.
어, 괜찮습니다. 병원은 잠시 떠나 있다가 예, 다른 업무로 가셔도 괜찮아요. 병원에서 했던 경력을 쌓았던 그 경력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부서에 어떤 직장, 어떤 직업을 가진다 할지라도 그 병원에 일 년이든 혹은 더 적게 육 개월이든 적어도 한 달을 있었다라고 해도 예, 거기서 있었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커리어가 되실 거다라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절대로 실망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 근무를 하시다가 신규 선생님들 중에 혹은 뭐 한 일 년차, 이 년차 되시는 선생님들 중에, 어, 너무 힘들어서 다른 병, 다른 직장으로 이직하기까지 어떤 예, 준비 기간이 필요하신 분들 중에서는 어떤 선택을 하시냐 하면은 좀 더 그 업무 강도가 낮은 직장을 선택하시잖아요. 그 직장에 있는 동안 그냥 굉장히 위축되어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전혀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게 우리 간호사의 장점 아니겠습니까? 큰 대학병원에 뭐 있어서 준비를 해서 더 나갈 수 있으면 더 당당하고 좋을 수도 있겠지만 내가 체력이 따라주지 않는데 내가, 어, 내가 정신적으로 너무 힘든데 굳이 그것을 견뎌내면서 내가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예, 견딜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눈높이를 조금 낮춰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렇다고 해서 내가 간호사가 아닌 건 아니잖아요. 꼭 대학병원에서 근무하고 굉장히 뭐 좋은 병원에서만 근무를 해야 내가 간호사인 거는 아니잖아요. 작은 병원에서 일을 할지라도 노인병원에서 일을 할지라도 여러분들 노인병원이라고 해서 굉장히 업무 강도가 쉬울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노인병원은 제가 말씀드리지만 모든, 모든 종합적인 병을 다 가지고 계신 분들이 모여있는 곳이기 때문에요. 어, 간호사의 지식이 굉장히 많이 필요로 하고요. 굉장히 그 환자를 사정하는 그런 캐치하는 눈이 굉장히 높아야 됩니다. 예. 그렇지 못한 분들이 병원에 계셨을 경우에는 굉장히 사실 노인병원이 생각보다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힘들어요. 예. 그래서 사실은 뭐, 어, 노인병원 같은 경우에는 노인, 그러니까 산부인과만 있었던 선생님들이 다르고 정형외과만 있었던 선생님들이 다르고 노인병원만 있었던 선생님이 다 다른 것처럼 부서가 다른 것처럼 예, 노인병원들을 어, 굉장히 조금 쉽게 생각하시는 경향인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예. 그래서 어, 혹시라도 그렇게 생각하시고 오셔가지고 DEPRESS 되어 계신 선생님들도 그러실 필요는 없으세요. 예. 그렇다고 해서 간호사가 아닌 건 아니죠. 예. 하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느 위치에 있건 어떤 장소에 있건 내가 간호사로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인가. 예. 환자를 사정할 때 내가 환자를 제대로 보고 있는 것인가. 그리고 내가 어, 닥터한테 환자에 대해서 noti를 할 때 내가 환자를 제대로 보고 다른 방향까지 다 제대로 확인한 후에 제대로 noti를 하는 것인가. 본인만이 알겠죠. 예.
혹은 본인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간호사가, 어, 업무를 정말 제대로 그 병원에서 최선을 다하는 간호사인지 아니면은 그냥 대충대충 일하는 간호사인지 누구나 보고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예, 어떤 장소에서 일하건 또 어떤 자리에서 일하건 예, 그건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간호사니까 내가 환자들에게 어떠한 예, 도움을 줄 수 있는가, 보호자들에게 어떠한 정보를 줄 수 있는가, 그런 퀄리티 있는 그런 간호사가 되느냐는 내가 만들어 간다고 생각해요. 자신이 만들어 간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병원이 아닌 다른 직장을, 다른 업종을 선택해서 계신 선생님들도 예, 나는 이제 더 이상 간호사가 아니다라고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계속 면허증이 살아있고 보수교육을 계속 받고 있는 이상 그분은 간호사신 거죠. 나중에 다시 임상이 그리우실 때가 있어요. 사실 저도 그랬거든요. 저는, 어, 잠시 교육 쪽에 몸을 담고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가 간호사였다라는 것 자체가, 어, 단 한 번도 예, 자랑스럽지 않으셨던 적은 없어요. 어, 저는 간호학과 출신이고 저는 이, 이 교육업계에 있지 않았지만 오히려 내가 간호사 출신으로서 이 업계에서 오히려 인정을 받았던 것을 저는 더 내가 간호사로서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더 제가 자랑스러웠었거든요. 네. 그런데 결국 저는 병원으로 돌아왔어요. 왜 그랬을까요? 예. 우리 간호사들은 그리고 의료인들은 예, 다른 업종을 가도 예, 결국은 다시 돌아오게 되는 것 같아요. 예. 뭐 그게 단순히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돌아온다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어, 그 뭔가 설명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저랑 비슷한 케이스에 있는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셨어요. 뭔가 모르게 예, 다시 돌아오고 싶은 뭔가가 예, 있었어요. 예, 근데 그 계기가 늦게 만들어졌느냐, 좀 더 빨리 만들어졌느냐의 차이일 뿐이에요. 예. 그래서 보건직에 계신다고 할지라도 공무원에 계신다고 할지라도 그분들은 예, 간호사 면허증을 가지고 계신 간호사시죠. 정년퇴직을 하고 나서 내 몸은 아직 건강하고 남을 위해서 또 뭔가 봉사도 하고 싶고 혹은 나의 직업을 간호사로서 다시 돌아오고 싶기 때문에 또 유휴간호사 교육을 받고 돌아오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예. 다 좋아요. 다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예, 잠시 병원 떠나셔도 괜찮습니다. 유휴로 다시 있다가 내가 겨우 자리 잡았는데 다시 떠나서 돌아오지 못할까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왜냐하면 내가 너무 지치고 힘들 때에는 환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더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잠시 쉬셨다가 돌아오셔도 예, 병원은 다시 일할 수 있고 간호사를 받아주는 곳은 많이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어, 어떤 미국이라던가 호주라던가 그런 어, 서양 쪽에 있는 그런 간호사의 대우만큼 근무 여건이 좋지 않지만 예, 우리가 갈 수 있는 곳은 예, 아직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시, 어, 오늘 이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어떤 두서없는 말 같긴 하지만 결론은 그겁니다. 병원 떠나고 싶으시면 예, 떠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언제든 예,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 어, 힘내시고요. 늘 행복한 하루 되시고 행복한 간호사가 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